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종들이나 무론대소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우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요한계시록 19장 11절은 나는 하늘이 열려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흰말이 한 마리 있는데 그 말탄 분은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고 불리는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정의로 심판하시고 전쟁을 수행하십니다. 라고 기록하며 요한계시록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바로 백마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당신의 위엄 있는 모습입니다. 당신의 눈은 불꽃 같고 머리에는 많은 왕관을 쓰고 계시며 피로 물든 옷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이라 불리며 당신의 옷과 넓적다리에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 위에 계시는 주권자이시며 정의로 심판하시는 절대적인 통치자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명확하게 보여주죠. 당신의 오심은 불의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자 당신의 백성에겐 영원한 구원과 승리를 가져다 줄 희망의 사건입니다. 자, 정의의 심판이신 그리스도의 강림은 불의한 세력에겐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당신의 입에선 날카로운 칼이 나와 민족들을 칠 것이며 그는 철 지팡이로 그들을 다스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철저하고 강력한 심판을 예고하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 사회에서 정의가 훼손되고 진실이 왜곡될 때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떠한 권력이나 시스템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고 거짓으로 백성을 속이는 권위주의적 독재나 부패한 정치 시스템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반드시 있음을 기억합시다. 세상의 어떠한 권력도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 앞에서는 무력할 뿐입니다. 이 심판의 과정에서 주목할 건 그리스도를 따르는 하늘 군대의 모습입니다. 하늘의 군대가 희고 깨끗한 고운 모시 옷을 입고 흰말을 타고 그를 따랐습니다. 이 희고 깨끗한 고운 모시 옷은 앞서 19장 8절에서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이라고 설명되어 있죠. 이 옷은 세상의 불의에 맞서 의로운 삶을 살았던 성도들의 최종적인 승리와 영광을 나타냅니다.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정의를 추구하는 삶이 결코 헛되지 않으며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구원 역사에 동참하게 됨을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도 불의한 세상 속에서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신앙인들에게 큰 위로와 도전을 줍니다. 결국 악의 세력은 최종적인 파멸을 맞이합니다. 요한은 그 짐승과 땅의 왕들과 그들의 군대가 말탄 분과 당신의 군대와 싸우려고 모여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라고 기록하지만 그들의 저항은 허무하게 끝납니다.
그러나 그 짐승은 붙잡히고 짐승 앞에서 표징들을 행하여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한 자들을 미혹하던 거짓 예언자도 짐승과 함께 붙잡혔습니다. 이 둘은 유황이 타오르는 불바다에 산채로 던져졌습니다. 진리를 왜곡하고 대중을 선동하여 불의한 체제에 복종시키는 모든 거짓과 사상과 그 주창자들은 결국 심판을 면치 못합니다. 현대사회의 가짜뉴스, 조작된 여론, 그리고 이기적인 이념 갈등이 결국 파멸에 이르게 될 것임을 이 본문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또한 나머지 악인들의 살은 새들의 큰 잔치가 될 것이라고 묘사하죠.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의 모든 계층에 미칠 것이며 인간의 어떤 저항도 무력화됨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인간이 자신의 행동에 대해 하나님 앞에 책임을 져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세상의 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재림은 불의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자 당신의 백성에겐 영원한 구원과 승리를 가져다 줄 희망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만연한 불의와 거짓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의로운 행실을 실천하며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를 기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왕권이 온전히 세워질 새 하늘과 새 땅의 비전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는 사명을 충실히 이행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만왕의 왕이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인내로 기다리며 불의한 세속 권력과 거짓에 물들지 않고 의로운 삶과 참된 증언으로 주님 나라의 도래를 준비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